잠깐 뒤로 해도 되는데. 그래. 준비를 미리 해놓기 때문에 우리는. 우리 음식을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고 자기가 가서, 저는 뭐 그게 뭔지도 몰랐는데 사진 촬영을 해서 올린 분도 있고, 신문사라든가 방송 그쪽에서도 고객님이 연락을 해서 왔다고 해서도 인터뷰도 해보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<laughs> 어느 족발이든지 한약을 안 넣고 삶는 집은 없는데 그 한약을 어떻게, 뭐를 넣고 어떻게 배합을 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진짜 족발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미니족을 좋아하고, 이제 그냥 족발 좋아하긴 하되 그냥 뜯어먹는 거 귀찮고 그냥 저기 하는 사람들은 살코기도 먹고 그래서 음.
네. 음.
다양해요.
체인점이나 이런 데보다 가격도 저렴하고 또 양도 많이 주고, 어, 또 당일 삶아서 당일 소진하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, 그런 게 아마 많은 그 영업에 도움을 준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. 역곡시장, 자유시장, 뭐 시장이라는 데를 다 조사를 했었는데 그때 가진 돈이 너무 없었고, 이 상동시장은 역곡시장이나 자유시장은 형성이 돼 있던 시장이고 이 상동시장은 그때 시장이 형성이 안 됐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들어오기가 쉬웠어요. 제가 오-, 와서 시장을 형성하게 됐습니다. 십 년 동안은 남의 집 세를 살았어요. 세를 살면서 어, 점포를 두 칸을 하다 보니까 육 개월, 아니, 십오 일에 한 번씩 세를 박-, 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한 십 년 동안을 굉장히 어렵게 이제 벌어서 세 내고 또 생활하고 어렵게 시작을 했으니까 뭐 돈 만드는데 겨-, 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, 어서 오세요. 국내산 전문이고 홍어는 배달이 역시 배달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손님들이 저를 믿고 신뢰했던 것만큼 앞으로도 계속 신뢰하고 믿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또 시장 저 혼자만 잘 되는 것보다 주변 상인들 모두가 다 잘 돼서 항상 웃고 즐거운 마음으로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맛있고 더 좋은 음식 만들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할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